세상에는 지금 백여 개 나라 이상이 나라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백여 개 이상의 나라가 있지만은 그 나라들 언어가 다 달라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말을 하면 또 다른 나라 사람들은 그 말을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영국과 미국은 본래에 같은 나라였기 때문에 나라는 분명코 다른 나라이지만은 말은 같습니다. 영어를 사용해요. 그러나 또 영어도 영국 사람의 말과 미국 사람의 말을 자세하게 뜯어보면 억양이 달라요. 발음법이 달라요. 대부분의 말은 다 알아들을 수 있고 의사가 소통하고 뜻이 통하지만은 그러나 세밀한 부분에 들어가면 어떤 경우에는 또 사투리같이 못 알아듣는 단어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자, 각 나라 말이 달라서 학교에 가면은 뭐를 배우느냐? 자기 나라 말 외에 다른 나라 말을 배우는 때가 있어요. 중학생 때부터 다른 나라 말을 배웠잖아요. 고등학생 때도 배워요. 대학교 가서도 배워요. 그런데 여러분, 다른 나라 말을 배워서 그 나라의, 그 나라의 말을 온전하게 다 소통하고 의사가 소통되기가 쉽지 않아요. 저도 학교에 다닐 때 여러 나라 말을 배웠어요. 독일어도 배웠고, 불어도 배웠고, 영어도 배웠고. 그런데 확실하게 잘할 수 있는 말은 하나도 없어요. 예? 저는 또 일본도 조금, 일본어도 조금 배워봤어요. 예? 근데 몇 마디는 할 수 있고 알아들을 수 있지만은 완전하게 소통하는 말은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 다른 나라 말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여러분 그걸 아시죠? 정말로 어려워요. 그래서 어떤 나라 말을 확실하게 잘할 수만 있으면 그래도 언어 소통이 잘 되고 또 어떤 면에서는 그 언어 소통이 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쓰임받는 그런 역사도 있어요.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되었느냐? 본래부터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일을 이렇게 만드셨느냐? 그렇지 않아요. 본래는 세상의 모든 언어는 다 하나였어요. 모든 사람이 한, 한 가지의 언어만 사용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말은 다 소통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말해도 저 사람이 알아듣고 저 사람이 말해도 다른 사람이 알아듣고 모든 사람의 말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언어가 동일하고 말이 하나이기 때문에 다 무슨 뜻인지 언어가 소통되고 알아들을 수가 있는데, 그런데 어느 날 이것이 다 뒤틀려 버린 거예요. 말을 알아들을 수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이유가 뭐냐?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그 죄로 인하여 언어를 혼잡게 해서 사람들이 소통하지 못하게 하셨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소통하, 소통하지 못하게 되니까 흩어져 버린 거예요. 왜? 같이 살아도 언어가 통하질 않아요. 뜻이 통하질 않아요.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뭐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인지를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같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 흩어져 버렸어요. 왜 이렇게 되었느냐? 오늘 그 배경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언어를 흩으셨고 사람들을 흩어지게 하셨는가? 이걸 우리가 아셔야 돼요. 원래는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사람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고요. 그리고 복을 주신 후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낳고 자녀를 양육하고 수가 많아져서 온 땅에 사람들이 여러 곳에서 편만하게 여기저기 많이 사람이 살아갈 수 있게 복을 주셨어요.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창세기 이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이 자기의 생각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해서 흩어짐을 면하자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는 내용이 나와요. 음? 자, 인간들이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야 돼요. 자, 사 절에 보니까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나님 온 세상에 흩어져서 번성하고 생육하여서 땅에 편만하게 많은 인간들이 살아갈 수 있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런 모든 환경과 조건을 허락하셨고 그렇게 할 것을 명령하셨어요. 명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흩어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곳에 모여서 친하게 도시를 건설해 가지고 자기들끼리 서로 소통하면서 자기들끼리의 행복한 삶을 살겠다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거예요.
뿐만이 아닙니다. 높은 탑을 쌓아가지고 하늘 꼭대기에까지 닿게 하자는 거예요. 하늘 꼭대기에까지. 그래서 돌을 대신해서 흙벽돌을 구워가지고 흙으로 벽돌을 구워서 그 벽돌을 가지고 높은 탑을 쌓는 거예요. 그 이름이 바로 바벨탑입니다. 바벨탑. 그래서 우리의 이름을 내자는 거예요. 인간의 이름을 높이고 인간의 이름을 알리자는 거예요. 흩어짐을 면하자는 거예요. 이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내 이름을 내겠다, 인간의 이름을 내겠다고 하는 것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위대하신 하나님으로 높이는 것이 의무입니다. 인간의 의무예요, 그게. 자기의 이름을 내고 자기의 욕심을 이루고 자기의 뜻을 이루는 것이 사람의 본래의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보실 때에 인간을 만들어 놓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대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목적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우리가 아셔야 돼. 자기 좋은 대로, 자기 행복한 대로. 하나님의 뜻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이 좋아하신 대로 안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도록 안 사는 거예요. 그거는 근본적인 잘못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일에 하나님 기쁘시도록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 기뻐하지 아니하시도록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고 자기의 이름을 내자고 하니까 하나님 그냥 두시나요? 그냥 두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다 흩어버리시는 거예요. 언어가 혼잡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려움이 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걸 아셔야 돼요. 내가 내 생각에 아 이렇게 하는 것이 내게 인생의 복이 되겠다. 아 이렇게 사는 것이 내 인생이 행복하겠다. 내 인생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성공하는 인생이 되겠다. 해도 자기가 생각한 그것이 하나님의 뜻하고 맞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면은 그것은 되는 듯 해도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건 성공한 게 아니에요.
또 내가 욕심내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 뜻이 이루어졌다고 해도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성공한 듯 해도 그것은 반드시 언젠가는 와르르 바벨탑이 무너지듯이 무너지는 날이 와요. 무너진 날이 온다고 하는 것을 알아요. 세상 사는 동안에도 무너지는 날이 올 수 있고, 세상 사는 동안에 무너지지 아니하면 세상의 삶이 끝나는 그날에 와르르 모든 것이 내가 만들어왔고 내가 이루었던, 내가 세워놨던 모든 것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그날이 반드시 와요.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그날에 가서 후회가 막급한 거예요. 그러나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살아나가는 동안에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목적인 것을 깨닫고 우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위하여 힘을 쓰고 애를 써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산다고 그게 어리석은 게 아니에요. 그렇게 산다고 해서 그게 바보가 아니에요. 그런 어리석은 자가 아닌 것은 왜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인생의 목적을 따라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삶을 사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복을 내려 주시기 때문에 그것은 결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왜 어려움이 왔습니까? 왜 흩어졌습니까? 자기의 이름을 내자는 거예요. 우리의 탑을 쌓아서 하늘 꼭대기까지 이르겠다. 하나님을 향해 대적을 하는 거예요. 흩어짐을 면하고 우리가 우리끼리 행복한 삶을 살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대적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사무엘상 이 장에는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부서질 것이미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기 때문에 산산이 부서진다. 그래서 다 흩어버렸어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가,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가를 알고 우리가 하나님 요구하신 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복된 인생 사는 것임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많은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아가는지 몰라요. 하나님 없어요. 자기 욕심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 능력껏 사는 거예요. 자기 지식, 자기 지혜, 자기 힘으로 자기 인생의 목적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뜻하신 인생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 아닌데 아무리 인간이 그것을 이루어서 자기의 이름을 내고 자랑하고 성공했다고 해도 그것은 성공이 아니에요. 그건 성공이 아닌 거예요, 분명히. 여러분, 지금도 얼마나 많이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하는지 몰라요. 많은 것들이 있어요. 지금 에이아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인간이 나오잖아요. 로보트가 나오잖아요. 인간의 지능과 지혜와 지식을 능가하는 거예요. 대단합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그 세계적으로 아주 최고의 수준에 있는 바둑을 두는 사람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그것과 바둑으로 대결했어요. 근데 그것이 이겨버렸어요. 인공지능 로봇가 이겨버렸어요. 사람이 졌어요. 세계적인 수준의 바둑을 두는 실력 있는 사람인데 져버렸어요. 여러 번 대결을 했지요. 다 전 세계에서 다 생중계 해버렸어요. 이기질 못하는 거예요. 지금뿐만이 아닙니다. 예? 의학도, 의학도 많이 발전했는데 그것 인공지능 거기에다가 이 모든 병을 입력을 해가지고 처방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 세계가 됐어요. 뿐만이 아닙니다. 설교도 거기 에이아이, 인공지능 그 기계에다 놓고 출력을 하면 엄청난 좋은 설교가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 시대가 됐어요. 여러분, 이런 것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눈을 떠야 돼요. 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만이 인간을 생명을 주장하시는 분인데, 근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세요? 냉동 인간이 있어요. 냉동 인간. 벌써 수십 년 전부터 냉동 인간이 있어요. 예? 영하 이백 도인가 뭐 천 도인가 제가 그것까지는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엄청난 그 차가운 냉동고 속에다 거기에다 사람을 집어넣고 지금 올려놓고 있는 거예요. 죽은 사람을 갖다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어느 땐가 의학이 발달해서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때가 오면 그 사람을 수십 년 전에 죽었을, 죽은 그 사람을 살려보겠다는 거예요. 살려보겠다는 거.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된다고 하면 하나님이 필요 없잖아요. 그 하나님 대적하는 거예요. 죽고 사는 것은 누구의 결정입니까? 하나님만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죽음은 하나님의 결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기 때문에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것이라고 분명히 히브리어 구 장 십칠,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근데 인간이 이걸 바꿔보자는 거예요. 지금 계속 연구하는 거예요.
죽은 사람 살려보겠다는 거예요. 영원히 살아있는 사람을 우리가 한번 해보자, 만들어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될 것 같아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법을 누가 그걸 깨뜨릴 수 있겠어요? 없어요. 그건 하나님을 향한 도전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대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아무리 될 것 같고 될 것 같고 야, 다 될 것 같다 해도 그건 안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해답은 성경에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해답은 성경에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정하신 법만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사람이 하나님이 정하신 법을 바꿀 수는 전혀 없어요, 여러분. 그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을 인간이 바꿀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분명하게 믿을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정하신 법을 밝히 알고 하나님의 정하신 법을 따라 사는 행복한 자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법을 거스리면서 사는 사람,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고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인간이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고 온갖 기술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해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인간의 어떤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만들어내는 듯 해도 그것은 만들어낸 것이 아니에요. 언젠가는 그것은 반드시 무너지는 날이 와요. 보세요. 바벨탑을 하늘 높이까지, 하늘 꼭대기까지 쌓자 쌓기 시작했는데 무너져 버렸잖아요. 지금 바벨탑이 남았습니까? 다 무너졌잖아요. 음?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그것을 한번 이루어보자, 성공해보자, 한번 해보자, 될 수 있다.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되는 듯 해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면서 인간은 그걸 이룰 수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믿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그게 엊그저께 뉴스 나온 거 보니까 이 인공지능 이것이 잘못하면 핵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핵도. 그러면 자기들끼리 핵을 만들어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핵을 터뜨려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세상이 왔어요. 분별을 잘 하셔야 돼. 핵전쟁 나면 끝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걸 아셔야 돼요. 이렇게 인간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서 대적하고 있는데 하나님 그냥 두시겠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은 점점 더 많아지고 더 큰 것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그냥 보고만 계시겠어요? 보고만 계시지 않아요. 오늘 여기 말씀에도 보세요. 보고만 계시지 아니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말씀 보면 칠 절에 보니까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내려오셔서 다 흩어버리셨어요. 바벨탑도 높이 쌓다가 다 무너져 버렸어요. 지금 바벨탑이 어디 있습니까? 없어요. 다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이 무너뜨리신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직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은 안 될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 그것을 이루시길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 그 뜻을 누군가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자, 요즘에도 식당에 가면 전 아직은 보진 못하는데 로보트가 메뉴를 주문받아가지고 가서 메뉴를 가지고 와요. 로보트가. 예? 지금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그러니 왜 그렇게 되냐? 로보트를 사면 그건 계속 써먹을 수 있거든요. 밥을 줍니까? 월급을 줍니까? 안 줘요. 그냥 한 번 사면 계속 써먹는 거예요. 그러면 고용할 사람이 그만큼 줄어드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만큼 경제적으로는 이득을 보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은 경제적으로 이득을 볼지 모르겠지만 많은 이 이문을 창출할지 모르겠지만 한 사람을 고용했던 그 사람, 고용했던 사람 실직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이 정권이 바뀌면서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노동자를 많이 대우해서 잘 살게 해준다 그래가지고 임금을 많이, 시간당 임금 많이 올렸어요. 시간당 임금이 많이 올라가니까 어떻게 하면 임금을 지출해주는 고용주는 그 업주는 어떻게 부담이 되니까 그만 잘라버리는 거예요. 사람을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많은 것들이 그런 걸로 대체되고요. 이 경, 아파트 경비 보는 분들, 이 큰 빌딩에 주차장 관리하는 분들이 옛날 사람이 다 섰거든요. 지금은 전부 기계가 다 하는 거예요. 컴퓨터가 입력을 해, 들어올 때 입력을 해가지고 몇 시 몇 분에 어떤 차가 몇 번 넘버가 들어왔다. 그럼 입력을 했다가 나갈 때 컴퓨터가 계산해가지고 돈을 탁탁 받아내. 카드로 다 계산해. 다 실직이 되어버렸잖아요. 사람이 하던 일을 에이아이 인공지능 이 기계가 하고, 기계죠, 그게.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실직자가 생기는 거예요.
실직자가 생겨서 직장을 얻지 못하니까 살기가 힘들죠. 이런 것들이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것은 분명해요. 아무리 이것은 잘, 잘못됐다고 해도 인간은 이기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절대 거기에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 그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 모든 것들은 다 뭐냐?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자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분명히 자기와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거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것도 순종하지, 그 말씀도 따르지 아니하는 것도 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되어진데 하나님 그냥 계시고만 하겠어요? 안 그래요. 그러므로 여러분, 인간의 죄악에 관영하고 자꾸 차오르고 차오르고 더 크게 하나님을 대적하면 대적할수록 하나님의 진노는 더 쌓이죠. 언젠가 하나님의 진노가 쌓이고 쌓여서 마지막에 뭐가 오겠습니까? 종말이 심판이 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은 심판날을 향해서 모든 인간이 죄를 쌓고 쌓으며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영적인 눈을 열어서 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걸 보아야 돼. 이걸 모르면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우리는 반대로 살아야 돼요. 세상이 복잡해지고 세상이 악해지고 세상이 죄가 많아질수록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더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더 죄와의 싸움을 싸워서 믿음으로 승리해야 되고, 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살아야 되고, 더 하나님 말씀 따라서 자기 이웃을 자기와 같이 사랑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 때에 하나님, 세상이 멸망하는 중에도 믿음의 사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은 구원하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원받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세상 속에서 빛이요 소금으로 살아가야 될 의무가 있어요. 우리를, 우리가 예수 믿으면 이미 빛이고 소금이에요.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영의 눈을 열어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를 알고, 영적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 것을 알고, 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가 알고, 세상에 죄가 지금 얼마나 관영했는가를 알고, 아, 심판날이 가까이 왔구나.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가득 찼구나. 아, 끝날이 왔구나. 준비해야 되겠구나. 할렐루야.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나는 구원받고 들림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생명 얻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행복자가 되어야 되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모든 사람이 나를 멸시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아니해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자녀이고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내 생명을 이제까지 허락하시고 나를 예수 믿고 구원하신 그분의 뜻 가운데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 할렐루야. 우리는 그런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겸손한 자에게 은혜 주신다는 겸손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에 아멘하고 순종하며 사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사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교만한 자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대적하신다. 대적. 대적이 뭡니까? 적으로 여기시고 깨부수는 거예요. 다 멸망시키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겸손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받고 복을 받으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